썰그.
배달의 썰그 주문.
이야, 드디어 가게 오픈하고 영광의 첫 주문이네. 홀에 손님도 없는데 오십 분이면 충분하지. 응? 아이고, 귀여운 손님이시네. 공주님, 배고파서 현기증 나요. 빨리 갖다 줘요. 뀨뀨. 페페로니 피자 맛있게 해서 드려야겠구만.
이봐요, 이거 썰고 이동 거죠?
네, 맞아요. 조심히 배달해주세요. 주문 들어온 지 이십 분 만에 배달기사님이 픽업했으니까 십 분 뒤면 도착하겠네. 배달 예상 시간 오십 분보다 훨씬 빨리 도착하겠어. 어우, 오픈빨이 있나 보네. 바빠 죽겠네 진짜. 직원을 구했어야 됐나? 네, 댕이피자입니다.
사장님, 공주가 배고프다고 빨리 갖다 달라 했는데 왜 예상 배달 시간보다 늦어요?
어, 썰그 이동 페페로니 레귤러 시키신 분이시죠? 어, 삼십 분 전에 기사님 출발하셨는데 잠시만요. 어, 기사님이 무슨 문제가 생긴 것 같은데 죄송합니다. 제가 기사님한테 전화한 다음에 바로 상황 알려드릴게요.
아니, 나 더 못 기다려. 환불해줘.
어, 네, 네, 알겠습니다. 환불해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기사님, 여기 댕이 피자인데요. 썰그 이동 아직 배달 안 하셨나요?
네, 지금 배달하는 곳만 바로 갖다 갈 거예요.
네? 아니, 기사님, 지금 저희 거 픽업하신 지 삼십 분이 넘었어요. 저희 거 픽업하시면서 저희 배달을 바로 가셔야죠. 음식점 여러 군데 한 번에 받으셨어요?
다섯 곳 한 번에 몰아서 받았는데 알바세요? 내 사장도 아니면서 무슨 곧 배달 완료하니까 끊어요. 뚝.
아, 진짜 기사가 잘못한 건데 환불은 내가 해줘야 되고. 어? 이건 또 뭐야?
느려.
아, 오픈 첫날부터 별 한 개라니 진짜. 아들, 홀 잘 보고 배달기사님 오면 혹시 모르니까 주문 꼭 확인해. 어어. 어, 기사님, 썰그 오동이시죠? 조심히 갖다주세요. 어? 잠시만요. 어제 배달 한 번에 많이 받으신 기사님이죠? 요번에도 많이 받으셔서 늦으면 절대 안 돼요. 저 어제 늦어서 별점 한 개 받았어요, 리뷰.
아이씨, 네가 내 사장이야? 뭔데 명령조야 니가?
아, 아니, 기사님, 그게 아니고요. 배달 픽업하시고 바로 가셔야지. 여러 개 한 번에 받고 저희 거 늦게 가시니까 그런 거죠.
아, 야, 나 이거 배달 안 해. 다른 기사 불러. 짜증나게 지가 내 상사야 뭐야?
아니, 기사님 안 돼요. 갑자기 배달 안 가신다는 게 어딨어요. 그럼 배달 너무 늦어지는 거 아시잖아요.
됐어, 안 가. 내가 더러워가지고 진짜. 에휴.
아, 이봐요 기사님. 이거 배달 안 하시면 배달 본사에 클레임 넣을 겁니다.
뭐? 뭐? 이 자식이 진짜 이리 내놔. 요번만 배달해주는 줄 알아라. 내가 배달기사들한테 여기 배달 받지 말라 할 거야.
네, 마음대로 하세요. 그 대신 요번에 저희 거 바로 안 가시고 또 딴 데부터 가시면 기사님 본사에 전화할 거예요.
지가 뭔데 본사에 클레임을 걸고 말고야. 이 집 아주 그냥 빨리 망해버려야 되는데. 에? 에? 어디 한번 당해봐라.
아, 오늘도 장사 너무 바빴다. 오늘 리뷰 잘 달렸나 확인해볼까? 어? 어? 이게 뭐야?
최악입니다. 벌레가 피자 아래 깔려 죽어있네요. 그것도 모르고 저희 아이는 두 조각 먹었는데 배탈이 났습니다. 위생 최악이네요. 여기서 시키지 마세요.
뭐야, 이게 말이 돼? 아빠 결벽증 있잖아. 아빠 가게 엄청 깨끗한데 이게 뭔 소리야? 그, 그러니까 이게 말이 안 되는데. 벌레라니. 아빠 장사 어떡하냐? 이제 이 일차인데. 리뷰 때문인가? 어제까지만 해도 장사 잘 되다가 벌레 리뷰 이후에 뚝 끊겼네. 아이고. 어, 어서오세요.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홀에서 드시는 걸까요? 포장하시려는 걸까요?
어, 먹으러 온 건 아니고요. 뭐 보여드릴 게 있는데 여기 몇 시에 끝나요?
네? 저희 두 시간 뒤면 영업 종료긴 한데. 아, 아, 아니 이게 도대체.
나도 어제 이거 보고 남 일에 끼어들면 좋을 게 없어서 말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나도 옛날에 통닭 장사하던 거 생각나서 말했어요. 이거 이거 신고나 해버려요.
어, 네, 감사합니다. 저 기사 저거 제가 저 사람 무조건 벌금형 말고 콩밥 먹일 겁니다. 어? 이봐요, 기사님!
에? 뭐야? 왜 아는 척이야?
당신이 바퀴벌레 손님 음식에 집어넣은 거 다 알아! 내가 신고할 거야! 내가 당신 깜빵 보낼 거라고!
뭐라는 거야? 난 모르겠는데. 아, 그리고 그 정도로 깜빵 안 가. 벌금 몇백 내고 끝이란다. 리뷰 일 점 달렸던데 네 가게가 더러워서 벌레 들어간 걸 내 탓하지 마. 난 간다.
뭐? 뭐? 야!
씨씨티비 든 거 다 있어.
이게 그딴 큰 짓을 해놓고 뭐 대충 벌금 몇백? 어디서 허세는?
당신 무조건 깜빵 가게 할 거야. 아니요, 무조건 벌금형으로 끝나요. 그 정도 영업방해로는 감옥은 안 갑니다.
네? 아니 변호사님, 그 기사 때문에 저희 손님이 아예 싹 줄었어요. 저 이거 회사 퇴직금이랑 대출받아서 한 겁니다. 그런데 벌금 몇백으로 끝난다뇨.
어, 손님 준 것들에 대해 피해는 손해배상 청구하면 되는데 가게를 연 지 일주일도 안 돼서 그 사건 때문에 손님이 줄었다는 걸 입증하기가 힘들어서요. 그래서 손해배상 청구도 좀 힘들 거예요. 죄송합니다.
아니 이런 게 어딨어요. 전 이 가게에 인생을 걸었다고요.
최종 판결합니다. 징역 이 년 판결합니다.
뭐? 이 년? 야! 뭔 이 년이야! 오버하지 마! 판사! 판사!
<laughs> 꼴 좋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 도대체 벌금형이 아닌 징역형이 어떻게 나온 것이냐? 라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다. 이런 게 어딨어요? 전 이 가게에 인생을 걸었다고요. 어, 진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네, 여보세요?
네, 거기 괭이 피자죠? 저희 딸이 그거 먹고 이틀 전부터 배를 계속 아파하길래 어제 새벽에 응급실 갔는데 식중독이라고 입원했습니다. 어떡하실 거예요?
네? 시, 식중독이요? 아이고 세상에나, 죄송합니다 손님. 근데 사실은 벌레를 제가 넣은 게 아니고요, 배달기사가 넣은 거거든요. 씨씨티비 증거까지 있습니다. 저도 이거 지금 신고하려고 알아보고 변호사님 만난 거거든요.
네? 배달기사가요? 아, 참, 미친 거 아니야? 화내서 죄송해요. 저랑 한번 만나죠.
식중독이요? 혹시 지금 전에 그 벌레 들어간 음식 드신 분이에요?
어, 손님 잠시만요. 네, 변호사님 맞는데요.
어, 그럼 고의로 벌레를 넣어 음식을 먹게 돼서 식중독에 걸리게 된 건데, 그럼 상해죄로 적용돼서 형사사건으로 해당됩니다. 상해죄는 칠 년 이하의 징역까지 가능합니다.
이렇게 들었다시피 배달기사가 장난질을 하여 그걸 먹은 아이는 식중독에 걸렸고 그 부모는 상해죄로 배달기사를 고소하게 된 것이다. 그 배달기사는 전과 오범이라 가중처벌을 받았고 감옥에 이 년 동안 썩게 되었다. 그럼 나는 벌레 사건으로 장사가 망했느냐? 전혀 아니다. 요번 바퀴벌레 사건은 많은 매스컴에 보도되어 우리 가게가 사람들에게 알려졌고 많은 사람들이 힘내라고 위로해주시며 피자를 많이 시켜주셨다. 그런데 위로차 사주신 분들이 우리 집 피자 맛을 극찬하게 되었고 점점 입소문이 나 대박이 나버렸다. 경비 아저씨, 이거 경비 아저씨들끼리 나눠드세요. 내 판이에요.
아이고, 고마워. 지나가다 보니까 장사 엄청 잘 되던데
보기 좋아.
어, 피자 아저씨, 저 엄마 심부름 가는 중이었는데 페페로니 라지 하나 포장해주세요.
음, 그래. 아저씨가 맛있게 해줄게. 그나저나 이제 식중독은 완전히 난 거야?
네!
아빠, 내일 썰구초 피자 단체 주문 들어왔어. 요번 달 매출 진짜 팔천만 원은 찍겠다. 정말? 우리 가족 이제 드디어 잘 풀리려나 보다.
끝!